분위기를 좀 바꿔서 오늘의 세 번째 게스트를 소개합니다. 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 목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누군지 아시나 봐요? 아, 혹시 어떤 분이 나오실 것 같은지 한번 이름 말해주시겠어요? 아, 아니 아까 안 그래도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희 교회에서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너무 좋은 겁니다. 진짜로 많은 힘을 주시고 이 무대 하실 때 응원 이렇게 하트 많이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의 세 번째 게스트 R&B의 깊은 감성이 뚝뚝뚝 떨어지는 분이죠. 그리고 soulful한 voice가 아주 매력적인 뮤지션입니다. 우리 아티스트 권세인님을 소개합니다.
Hey everybody! 안녕하세요. Wow! 권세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Yeah? 오케이. 저도 뒤에서 은혜로운 시간 보내고 있었어요. 이런 무대가 저에게 처음이어가지고 많이 떨리거든요. 근데 여러분과 같이 찬양할 거니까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Yeah? Awesome. 첫 번째 곡은 All of Me라는 곡인데요. 같이 하셔야 돼요. You ready? So 제가 I give you and you sing All of me 해야 돼요. 연습해 볼게요. Let's go. I give you. 오, 너무 좋아요. 조금만 피치 올릴게요. One more time. I give you. 너무 좋아요. 이 곡은 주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라는 곡이거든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Can we all stand up? 가능하다면 우리 일어서서 같이 찬양할게요. Let's go. Everybody hands up. Ooh. Reaching high for empty stars, trying so hard to fill this void inside. I've got so far just to lose my way, but you found me in this lonely place. There is nothing like your love. Nothing will ever come close. So many times I know I failed. Yeah, you still love me through it all. I won't stop singing about your love. I know I'll never get enough. You are everything I want. With you is where I wanna be. I give you every part of me, 'cause Jesus, you are all I need. You ready? I give you all of me.
All of me. 다시 한번. I give you, ooh, yeah, all of me. No more losing another day to things that got no meaning and no aim. Now I've got a new point of view, and everything is changed because of you. There is nothing like your love. Nothing will ever come close. So many times I know I failed. Yeah, you still love me through it all. I won't stop singing about your love. I know I'll never get enough. You are everything I want. With you is where I wanna be. I give you every part of me. 'Cause Jesus, you are all I need. You say, I give you ooh, oh, all of me. I give you all of me. All of me. Come on, everybody, hands up. Two, three. 주가 부르신 곳에 나는 달려갈 거야. 계절이 변해가도 주만 바라볼 거야. You're where I wanna be. I give you every part of me. Jesus, I give you all of me. Oh, yeah, all of me. One more time, you say, I give you. Oh, yeah, all of me. 마지막으로 I give you all of me. 감사합니다.
오! 와, 아니 관객분들이 다 일어나 계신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그래서 <laughs> 와, 아, 저 여기서 계속 뒤에서 춤추다가 나오는 타이밍을 놓칠 뻔했어요. 아, 진짜 콜링어스가 오늘 이제 4회차인데 그 4회차의 게스트들 중에 독보적인 게 하나 있으셨어요. 인터뷰지를 가장 정성스럽게 쓰셨어요. 아주 빽빽하게. 그래서 저도 성의를 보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약간의 카테고리를 나눠서 그런 키워드를 좀 적어봤어요. 자, 첫 키워드가 짠!
PK, 그리고 MK.
오, come on.
혹시 이 키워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관객분들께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혹시 여기 PK이신 분?
아, 근데 여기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서 PK가 뭔지 몰라요.
아, 오케이, 좋아요.
네.
PK, Pastor's Kid. Okay, Pastor's Kid.
Pastor, yes. Yeah.
그리고 MK, Missionary Kid 입니다.
Yeah, missionary kids.
네, Missionary Kid.
네, 한번.
선교사 자녀입니다.
네. 어떻게 해서 이 키워드가 나왔는지.
네, 저는 7살 때부터 이제 부모님 따라 중국으로 가게 됐는데요. 이제 중국에서도 오래 살고 그리고 태국으로 살다가 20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해외에서 살게 됐어요.
20년이요?
네, 중국, 태국, 그리고 미국, 호주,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죠.
<gasps>
Yeah.
와, 그러면은 언어를 그럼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hello, 예, 여기서는 안녕하세요.
Hello.
그다음 몰라.
你好，你好하고, 你好, สวัสดีค่ะ 하고, 예.
네, 你好. 네, 태국에서는 สวัสดี ค่ะ. 와, 아, 그러면 지금 4개 국어를 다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안 하고.
สวัสดีค่ะ만 알아요. <laughs>
아, 그러면 7살 때 가셨으면 한국말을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한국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는데 이제 부모님이 용돈을 얻고 싶으면 한국어 성경을 써라 해서 네, 한국어 쓰고 영어 쓰고 중국어 쓰고 해서 이렇게 발전됐던 것 같아요.
아, 금융치료. 예, 예. 예. 아. 와, 굉장히 어릴 때 많이 가셨으면 그런 감정의 단절, 관계의 단절 이런 걸로도 조금 힘드셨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네.
그쵸. 이제 특히 중국에 살았을 때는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이제 학교에 갔는데 갑작스럽게 best friend가 없어. 왜, 어디 갔죠?
아.
물어보면 이제 그 가정도 MK다 보니까 이제 추방이 되셔서 이런 갑작스러운 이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하. 아, 갑자기. 예.
어렸을 때는. 네.
그러면은 그 시간을 견디게 한 어떤 그런 장치가 있었나요? 아니면
네, 있었죠. 그게 딱 건반이랑 주님이었던 것 같아요.
<gasps> 아.
네. 이제 교회 이제 PK들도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항상 교회에 뭔가 필요해. 필요할 게 있어요. 뭐 반주자, 뭐 율동하는 사람, 뭐 뒤에 뭐 이렇게 support하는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 너무 많지만 저는 정말 교회를 그냥 어렸을 때부터 church girl이어가지고 너무 좋아했어요, 교회.
그렇죠. 그렇죠. 아. 오.
그래서 반주자 필요해? 그럼 제가 배워서 할게요.
헉?
그래서 하고, 율동하는 사람 필요해?
우와.
그럼 제가 막 하고 싶어서.
혹시 오늘 춤도 볼 수 있나요? 아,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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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몸치라서 못해요. 예. 춤은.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반주하는 거를 배우게 되고, 이제 이런 어려운 타임이 들어올 때마다 그냥 문 닫고 주님과 그냥 아는 코드 막 치면서 주님과 이렇게 소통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사실 여기 혹시 뭐 이렇게 목회자분의 자녀분이 계실 수도 있고 선교사님 자녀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제 친구들의 경우 대부분 친구들아 미안하다. 친구들의 경우 대부분 목사님, 그러니까 아빠 엄마의 신앙이 나의 신앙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울고 싶은 대상이 하나님이 아닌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울고 싶어도 하나님 앞에서 우셨고, 울고 싶어도 건반 앞에 앉아서 뭐 이렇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유행가 막 총 맞은 것처럼 막 이런 걸 부르시는 게 아니라 찬양을 부르셨잖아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뭐 그때 당시에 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불렀던 찬양이 혹시 어떤 곡이 있었는지.
네, 이따가 사실 두 번째 곡이긴 한데요.
응. 아,
Because of Who You Are이라는 찬양을 정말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네. 아,
아주 어렸을 때는 그런 찬양을 못 불렀지만 이제 뭐 미국으로 혼자 대학을 갔을 때나 그리고 또 남은 또 공부하고 외로울 때, 재정적으로 힘들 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 외로울 때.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시즌마다 이 찬양을 많이 고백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살짝 우리 관객분들께 미리 듣기, 5분 전 미리 듣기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Jehovah Jireh, my provider. Jehovah Nissi, Lord, you reign in victory.
와, 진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리 다음 곡도 다음 키워드로 또 넘어가 볼게요.
이젠 건반으로 계속 교회에서 섬겼었는데요.
네네.
이제 미국에서 졸업을 하고 이젠 What's next 이런 질문을 했던 시즌이 있었어요.
네.
그때 이제 어떻게라도 미국에 편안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비자를 알아보고 있다가 딱 주님이 딱 제 텐션을 딱 잡으시는 거예요. 주님이 딱 물어보시는데 세인아, 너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야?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랬어요. 주님 아시잖아요. 솔직히 비자는 아니었어요.
<laughs>
주님 아시잖아요 했는데 난 알아. 그렇지만 너가 원했으면 좋겠어. 그게 뭐야? 했을 때 제가 딱 이 고백을 했어요.
아,
주님, 저 노래하고 싶어요. 했어요.
그 입술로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네. 네.
<gasps> 아.
그래서 항상 노래하고 하는 걸 좋아했지만 용기가 없었고 특별하다고 생각도 못했고 그냥 건반으로 섬겼던 친구였는데 딱 이 고백을 하고 나서 주님이 뭔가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서 오케이, it's time. 그래서 그때 23살에 음악을 하러 이제 시드니 호주로 가게 됐어요.
<gasps> 아, 호주에.
네. 네.
호주에 그럼 어디로 가신 거예요?
네, 호주에 이제 힐송 교회가 있는데요.
아, 힐송 아니고?
힐송.
힐송.
예, 예.
이제 힐송 칼리지에 가게 됐습니다.
힐송 칼리지. 예.
음악 학교는 아니라서 뭐 리더십, 성경 다양하게 배워요. 교회를 어떻게 세우고 섬기는 거를 더 많이 집중을 하기 때문에 노래보다는 교회에서 공동체를 섬기는 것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사실은. 네.
힐송 칼리지를 통해서.
힐송 칼리지.
근데 그러면은 건반에 오랫동안 앉아 있다가 앞으로 딱 나왔을 때 그 순간이 언제였어요? 제일 기억나는 순간이 있으세요? 이렇게 뭐 좀 내가 진짜 성장했구나.
네, 그때가 힐송 칼리지 다녔을 때였을 것 같아요. 이제 저를 이제 키워주시고 이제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그냥 이렇게 마이크가 덜덜덜덜 이렇게 떨어져. 네, 앞이 안 보이고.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주님이 너무 예쁘게 보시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주님과의 러브 스토리를 들어봤으니 다음 주제는 러브 스토리 나와야죠.
오, 와우.
네, 러브 스토리. 우리 콜링어스는 연애를 적극 추천, 결혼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자, 제가 인상 깊었어요.
네.
지금 여기 남편분 와 계신가요?
Right there.
네, 우리 저분께 박수를 쳐드려야 되는 게 두 번이나 고백을 거절당하셨다고 합니다.
Woo.
네, 그 스토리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네, 어떤 스토리이신지.
네. 네, 저기 멋있는 남편이 제 남편입니다.
우, 야,
네, 힐송 칼리지에서 만나게 됐는데요. 정말 그때는 주님이 나만 봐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잘생긴 얼굴이지만 제 눈에는 잘생기 보이지가 않았어요.
아, 아,
그때. 그래서 두 번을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찾아왔죠, 저에게. 그래서 저는 바로 sorry, 안 된다고, no 하고 저는 이제 혼자 한국에 오게 되고 남편은 저 따라온 거라고는 하지 않았지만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아, no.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딱 이렇게 뭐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이렇게 딱 옆으로 보는데 요 모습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눈에 비늘이 벗겨졌군요.
네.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주님한테 이 마음 없어주시라고 기도를 했어요.
저런 그런 기도를 했다고요?
예, 예. 주님, 이 친구를 5년 동안 알았는데 주님 이거는 아니에요.
<laughs>
막 이건 아니라고. 근데 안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이 감정을.
그 마음을
예. 그래서 세 번째는 제가 고백을 했죠.
<gasps> 아, 러브 스토리.
<laughs> 네.
아, 진짜. 아, 그러면 그 여기 계신 우리 남편분의 자랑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자랑 타임 한번 드릴게요.
아, 네.
예.
와우.
와우.
<laughs> 오글오글.
아, 맞아요.
제 남편은 저기 제이미 콩이라고 저기 있는데요. 정말 제가 제일 반했던 게 항상 그냥 마음이 너무 kind, 너무 너무 kind해요. 그리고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은 정말 그 전봇대처럼 흔들리지가 않아요.
아, 전봇대처럼.
네. 그래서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네.
Yeah.
아니 왜 저를 보고 얘기하세요? <laughs> <laughs> 저를 보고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무대를 또 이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앞에 살짝 들어봤던 Because of Who You Are 이거를 들어볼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팬심으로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세인님 목소리를 들을 때 이런 처음 충격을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내 안에 여기까지 감정이 있었나? 이렇게까지 깊이가 깊었나? 하는 지점까지 찾아왔어요. 그런 지점을 찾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권세인님의 목소리로 다음 무대에 우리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Because of who you are, I give you glory. Because of who you are, I give you praise. Because of who you are, I will lift my voice and say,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Because of who you are, I give you glory. Because of who you are, I give you praise. Because of who you are, I will lift my voice and say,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Jehovah Jireh, my provider. Jehovah Nissi, Lord, you reign in victory. Jehovah Shalom, my Prince of Peace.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Jehovah Jireh, my provider. Jehovah Nissi, Lord, you reign in victory. Jehovah Shalom, my Prince of Peace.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Jehovah Jireh, my provider, Jehovah Nissi. Lord, you reign in victory, Jehovah Shalom, my Prince of Peace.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Lord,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
God is good all the time. That's right. That's right. 이제 마지막 찬양인데요. 저에게 너무너무 특별한 찬양이에요. 이 곡은 저희 교회 서울 커넥 패밀리랑 같이 쓴 곡인데요. 우리 서울 크리에이티브 팀이랑 처음으로 쓰게 된 곡이 어제 오늘 영원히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가사를 보면 믿음으로 주께 나아갈 때 주님은 더 가까이 다가오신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곡이거든요. 벌써 11월이에요, 여러분. 누군가에게는 뭔가 아, 또 한 해가 이렇게 끝나구나. 그런 좀 무거운 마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주님이 끝났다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멘. 그래서 마음 안에 소망하는 것들, 기도 제목들을 지금 이 순간 믿음으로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멜로디 정말 쉬우니까요. 빨리 캐치하셔서 같이 함께 불러요. 오케이. 어제 오늘 영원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깊은 어둠 길을 헤맬 때 말씀으로 비춰주시네. 믿음으로 주께 나아갈 때 더 가까이 나를 붙드시네. 나의 소망 되신 주님을 높이리.
신실하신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영원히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마른 땅에 생명 되신 주 은혜가 내 안에 넘치네. 믿음으로 주께 나아갈 때 주 뜻대로 날 인도하소서. 주 뜻대로 날 인도하소서. 신실하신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영원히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찬양하리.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아멘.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주 주께 드리네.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주께 드리네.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주께 드리네. 나의 모든 힘을 다해 주를 찬양해. 신실하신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영원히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주께 드리네. 다 같이 찬양할까요? 모든 영광 we sing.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주께 드리네. 나의 모든 힘을 다해 주를 찬양해. 신실하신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영원히 주를 경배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어제 오늘 영원히 변함없으신 주 찬양하리. Come on, give him praise. 주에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Thank you, Lord.